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렌드나우 진행의 오예지입니다. 제가 오늘도 여섯 가지 주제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인 삼성전자부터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본계 증권사죠. 노무라 증권이 최근 내놓은 보고서 하나가 국내 반도체 업계를 뒤집어 놨다고 합니다. 보고서 핵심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의 관세 폭탄을 피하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백이십조 원을 들여서 미국 현지의 반도체 생산 거점을 구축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 상무장관이 미국 내 생산이 아니면 백 퍼센트 관세라는 고강도 압박을 예고한 시점을 정밀하게 겨냥한 이 분석은 일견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한국 반도체 산업의 근간을 흔들고 자금줄을 묶으려는 일본계 자본의 견제가 아니냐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노무라 증권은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칠 년부터 착공에 들어가서 이천삼십 년까지 평택 사 공장의 두 배에 달하는 거대 생산시설을 미국에 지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미국의 건설 현장을 전혀 모르는 탁상공론에, 공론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선 삼 년이면 지을 수 있는 공장이어도 환경 규제가 까다롭고 인허가 절차가 복잡하며 무엇보다 숙련된 엔지니어가 부족한 미국에선 공기가 두 배 이상 길어지는 게 다반사라고 합니다. 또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조차 애리조나 공장 건설 과정에서 인력난과 비용 문제로 가동을 수차례 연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가운데에서 한국 기업들의 삼 년 만에 백이십조 원 규모의 팹을 완공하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미션을 강요하는 겁니다. 더욱이 노무라가 근거로 든 대미 수출 비중 사십 퍼센트라는 수치 역시 터무니없이 부풀려졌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 한국 반도체 수출 중 미국 직수출 비중은 팔 퍼센트 내외에 불과한데요. 노무라는 대만 등 제삼국을 거치는 우회 물량까지 모두 관세 대상에 포함하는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기정사실로 해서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보고서대로 무리하게 투자가 집행된다면 운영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비싼 미국에서 공장을 돌리느라 삼성전자의 수익성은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막대한 자금이 미국의 공사판에 묶여서 정작 중요한 국내 알앤디 또 차세대 기술 투자가 위축이 되면 이는 곧 한국 반도체 경쟁력의 약화이자 또 일본 반도체 부활을 돕는 결과로 이어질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런 리스크 우려와는 별개로 삼성전자의 주가 전망은 그 어느 때보다 밝다고 하는데요. 노무라 스스로도 최근 보고서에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십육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면서 역대급 실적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 이후 팔 년 만에 찾아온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HBM이랑 또 서버용 디램 가격이 폭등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삼성전자의 연간 영업이익이 백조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또 주가는 이미 십이만 원 선을 돌파해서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우고 있고, 증권가에선 에이치비엠 포 시장 주도권 확보와 파운드리 이 나노 공정 수주가 본격화될 경우 이십만 전자 진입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장밋빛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주가의 향방은 미국 투자 리스크라는 단기 악재보다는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에 의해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무라의 백이십 조 투자설은 한국 기업의 자금력을 흔들려는 의도가 다분하지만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연간 백조 원의 이익 체력은 이러한 리스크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는 수준입니다. 우리 정부가 대미 투자 펀드를 조성해서 관세 협상에서 실리적인 타협점을 찾아낸다면 삼성전자는 규제 리스크를 털어내고 전 세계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 파트너로서 주가 이십만 원 시대를 여는 퀀텀 점프를 이뤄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전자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요약해 보겠습니다. 노무라 증권의 백이십 조 미국 투자 요구는 비현실적인 공기와 또 수출 수치를 근거로 한국 반도체의 자금줄을 묶으려는 의도가 커 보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 백조 원 달성이 예고될 만큼 압도적인 실적 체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관세 리스크를 정부 차원의 외교로 현명하게 풀어낸다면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슈퍼사이클과 실적 폭발에 힘입어서 목표 주가 십육만 원을 넘어서 이십만 전자라는 역사적인 고지를 향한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